국내에서 미팅 테크놀로지를 비대면이나 아니면 이제 하이브리드된 언택팅 정도로 자꾸 사용해서 그렇지, 이천십 년부터 컨벤션 산업, 마이스 산업에서는 주목받기 시작했었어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 독일 컨벤션 뷰로, 뷰로에서 이제 발표를 통해 가지고 어, 컨벤션 미래 마이스 산업에서 무엇이 중요할 것인가라고 조사했을 때 테크놀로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선택이 되면서 이제 이제 공동의 과제와 이런 것처럼 시작이 된 거예요. 사 차 산업혁명에 들어가는 뭐 오투오나 이런 그런 기술들 있잖아요. 그거를 관광 서비스에서 접목한 거를 다 포괄해서 미팅 테크놀로지라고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스마트 관광이랑 무엇이 다르냐 할 수 있겠지만, 미팅이라고 붙었을 때 회의 산업, 국제회의 산업이라고 원래 업종 분류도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국제회의 산업에 맞춰서 만들어진 겁니다. 최근에 이렇게 각광받은 건 아, 우리 국내에서는 자꾸 이제 미팅 테크놀로지 요즘 이런 게 이제 코로나 때문이었고, 이후에도 이거는 코로나가 어, 지나가더라도 여러 가지 요소로 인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계속 그런 발달되는 거거든요. 너무 이제 지금 급하게 국내는 이걸로 인해서 갑자기 막 창업 사업이나 지원 사업이 올해 들어서 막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대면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한정된 것 같고요. 마이스 산업이 이제 한때 엄청 이렇게 국가로 이렇게 가고 있다가 약간 주춤하는 쯤이에요. 이천십 년 이후에. 그래서 주춤하고 있을 때 이거를 보완하는 그런 걸로 해서 미팅 테크놀로지가 이제 이천십사 년부터 계속 과제로 계속 올라오는, 그래서 시작된 겁니다. 해외에서 이제 미팅 테크놀로지로 유명한 회사들이 시벤트나 뭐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유명한 회사들이 있는데요. 주로 뭐 행사 관리하는 회사도 미팅 테크놀로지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뭐 그 말한 그 포스트투어 같은 거 하기 위해서 호텔 예약이라든지 이런 예약 프로그램 하는 예약만 전담으로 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것도 미팅 테크놀로지 가능하고, 그리고 smart tagging처럼 tagging만 만드는 회사도 있고, 그리고 뭐 설문조사 같은 거 항상 하잖아요. 회의 끝나면은. 그런 걸 뭐 게임식으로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스타트업들도 미팅 테크놀로지에 해외에서는 포함되고 있습니다. 컨벤션 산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대면으로 비즈니스 파트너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그런 게 되게 중요해서 대면 이렇게 서로 만나서 중요한데, 어, 그거 해가지고 얼굴 안 보고 어떻게 그거 할 수 있냐 되게 막 비관적으로 보시기도 하고 막 그러던데요. 그러니까 그만큼 네트워킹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목적이 그 사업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전시를 하고 이런 것도 그런 발전을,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원래 미팅 테크놀로지는 그 전시 산업이나 회의 산업이 잘 되기 위해서 돕는 방, 돕는 기술인 거죠. 그러니까 smart tagging도 있는 거고, 뭐 저기 보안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전 세계에서 오니까. 그러면은 보안하는 기술들도 앞면으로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도 다 포함되고요. 어쨌든 관광산업 중에 일종이기 때문에 어, 웰컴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환대 서비스라고 하는 거. Sending, sending 잘 보내기 위해서 호스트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 거고, 그 웰컴을 하기 위해서 딱 이렇게 컨벤션 갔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벤트나 쇼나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거기에 그런 홀로그램이라든지 인텔리전스를 사용했을 때 이런 거 더 많이 그렇게 하고, 그런 건 약간 웰컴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미디어 파사드 같은 경우도 다 들어왔을 때 어, 컨벤션 센터에서 그런 것들이 돼 있으면은, 그리고 요즘 컨벤션 센터에서 같이 전시도 많이 하거든요. 박물관처럼. 그런 것도 고객들이 왔을 때, 그러니까 손님들이 해외에서 왔을 때 이 컨벤션 센터만의 다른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전시도 같이 하고, 그리고 요즘은 컨벤션 베뉴라고 해서 약간 독특한 곳에서 하는 컨벤션들도 있어요. 뭐 어디 박물관 같은 데서 한다든지, 궁을 약간 세컨 궁 같은 거 있잖아요. 운현궁 같은 그런 걸 열어가지고 컨벤션을 한다든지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리고 컨벤션 베뉴 이런 것도 있고요. 음. 그러니까 기존, 기존 마이스 산업과 컨벤션 산업에 우리 아이씨티 기술이 조금 더 있거나 이렇게 대체를, 이번 같이 코로나 이후로 대체를 해줄 수 있거나 이런 게 다 해당하는 그런 겁니다. 이게 이제 관광산업이니까 또 뭐가 중요하냐면은 역시 이제 이동 동선 체크하는 거 있죠.
예.
지피에스로. 이 손님들이 어디 어디로 움직이는지를 봐야 되는 그런 관제 서비스도 하는데, 그걸 이제 요즘 뭐라고 마스라고 하거든요. 마스 서비스라고 또 그런 것도 이제 차량 다 태워서 보내주고 호텔로 보내주고 뭐 어디 어디로 보내주고 이런 것도 <laughs> 지피에스도 하고요. 해외는 조금 더 이런 거를 더 재밌게 명함을 주고받는 것도 좀 더 재밌게 하려고 하는 방법들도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네트워킹 할 때 우리가 이제 명함을 주고받아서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뭐 근거리에서 또 맞춰가지고 그 모임에 들어와서 방을 이렇게 만들면은 그렇게 하는 것도 있고, 뭐 gamification도 이제 접목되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컨벤션뿐만 아니라 그 안에 이제 뭐 사람을 컨택해서 그다음에 호텔, 그다음에 그거를 뭐 의전, 그다음에 식당, 관광, <laughs> 뭐 그런 그 기념품, 그 뭐 장소는 기본이고 통역 뭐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인 사업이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컨벤션 하나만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게 뭐 항공이나 뭐 이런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네. 네, 갈 때까지요.
네.
진짜 와서 돌아갈 때까지 모든, 그래서 의전 서비스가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컨벤션에서는.
그 의전만 전문으로 하는 아이씨티 회사들도 있죠. 그걸 좀 돕기 위해서. 그리고 컨벤션 관련, 그러니까 마이스 관련한 회사들 중에서 어, 피씨오들 회사들 그런 것들도 그 의전 관련해서 하는 회사들만 따로 있어요. 그 정도로 되게 중요해가지고. 이 미팅 테크놀로지가 지금 그러면 기존의 관광이나 다른 산업이랑 조금 다른 게 컨벤션 같은 게 기간이 짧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를 개발자 측면에서 공급자 측면에서 보면은 항상 그 행사에 맞춰서 계속 바꿔줘야 되거든요. 하나를 만들어서 계속, 그러니까 기본 솔루션 이건 있겠지만 그런 속도가 되게 빠르기 때문에 그게 우리가 기존의 다른, 그러니까 스마트 관광이라고 불린다든지 뭐 어쨌든 아이씨티 우리 이런 쪽에서랑 좀 다른 차이가 그런 이런 회의 산업과 컨벤션 산업의 특성적으로 빠른 속도가 되게 관건인 것 같긴 해요. 뭐 행사가 어, 일주일이 안 넘잖아요. 보통 삼 박 사 일이나 그런 기간 안에서 또 다시 교체되고 교체되고 회사는 공급자 입장에서는 요 이번에 이 포럼만 하는 게 아니라 다음 포럼도 해야 되고 다음 거도 해야 되고 막 이렇잖아요. 안에 들어가는 컨텐츠, 소프트웨어들 그, 그런 걸 바꾸는 게 조금 그게 다른 회사들과 조금 차이라고 생각해요.
약간 효율성이 떨어지는 비즈니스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이게 과연 비엠이 제대로 되나 이런 것도 있고. 음.
저는 아까 그 통역 말씀하셨던 게 있는데 통역 기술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모이는데 언어가 다 다른데 뭐 만국 공통에서 영어로 쓸 수는 있지만 영어에 서툰 사람도 있을 거고, 그래서 실시간 통역 해주는 거, 컨퍼런스 때는 그 통역사가 쭉 해주는데 둘이 만나 대화할 때는 통역 실시간 통역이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한창 대화를 했는데 통, 그 자리에 사실 메모하기 쉽지 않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상대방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야 신뢰감 되니까.
음.
그러니까 머릿속에 기억했다 나중에 막 이렇게 딱 메모 따로 하긴 하는데 네트워킹 시간도 막 돌아다니면서 하다가 그거 다 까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걸 실시간 스크립트화 시켜주는 게 있으면 나중에 기록화돼서 예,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그 빠른 속도에. 네.
가상현실 부분은 기기를 착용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증강현실이든 홀로그램 형태의 그런 미팅 테크놀로지가 더 발전을 하고 있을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좀 보편화되려면 뭐 홀로그램도 그렇고 그거를 뭐 제대로 하려면 일억 몇천 정도 되고 뭐, 뭐 싼 거는 이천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뭐 홀로그램 박스로 해가지고 나오는 거가 있어서, 예, 아직까지는 현실화되기가 조금 어렵지만 추후에는 그런 것들이 이제 뭐 몇십만 원, 뭐 그 정도까지 떨어진다면 충분히 그런 것에 그 가능성이 높고, 뭐 온라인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과의 차별점을 두려면 좀 그 현실 리얼 환경을 그대로 옮길 수 있는 테크놀로지, 음, 가성비가 높은 그런 기기, 그런 쪽으로 뭐 이런 미팅 테크놀로지가 나오면 좀 더 보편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브이알 컨벤션 센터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우린 거기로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가지 않아도 가서 컨벤션도 보고 뭐 온라인 여행도 거기서 포스트 투어 할 수 있는 거고 언젠가 또 그런 것도 계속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수요자와 공급자를 함께 생각할 수 있는 비즈니스 이런 측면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현재는 오히려 언택트 때문에 오히려 지역 발전을 위한 조금 이런 쪽으로 훨씬 더 많이 생각을 하고 어, 그러는 부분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보통 기술이 행사 전이라든지 행사 도중에 그걸 더 원활하게 해주는 형태의 포커스만 되는데, 우리 행사 끝난 다음에 내 현장에서 그 감흥이 있는데 또 정보를 받는데 나중에 그걸 더 잘 찾아보고 커뮤니티들이 계속 형성이 되고 꾸준히 이어져야만 그게 마케팅이라든지 브랜딩 효과가 더 커질 수 있어서 행사 이후에 그 뭔가를 유지시킬 수 있는 관점에 기술로 미팅 테크놀로지가 지금 명함 앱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브이알 환경 자체가 행사 끝난 다음에 다시 들어오게 해주는 관점에서 환경을 계속 유지한다거나 뭐 그런 게 향후에는 좀 되지 않을까, 또 필요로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이천이십 년 미팅 테크놀로지 트렌드 전망에 보면 행사 전 활용 솔루션, 그리고 뭐 행사 중, 그리고 행사 후 뭐 이런 쪽으로 해서 행사 전이라면 등록 시스템이나 뭐 행사 운영 소프트웨어, 뭐 장소 전달, 또는 뭐 디지털 마케팅 연사 뭐 조달이나 이런 거 있다면 행사 중에서는 모바일 앱이나 에이알, 브이알 또는 참여 도구 이런 것들, 그래서 관객을 참여를 한다든지 이걸 게임을 한다든지 또는 뭐 인공지능 한다든지 착용 기기를 사용한다든지 안면인식이나 뭐 어떤 거래 관련 이런 것들 실시간 데이터 분석 이런 부분들이 이제 행사 중에 할 수 있는 솔루션인 것 같고, 행사 후에 활용 솔루션으로는 사후 설문조사를 통해서 사후의 데이터나 이런 것들을 뭐 마케팅이든 이벤트든 예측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소셜 커뮤니티가 또 만들어져서 향후 비즈니스 마케팅에 활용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이런 것들의 대전제는 그 컨텐츠 자체가 양질의 다시 볼만한 그런 걸 전제로 해야 되겠죠.
그냥 결국은 선택지의 확장이 아닌가. 이게 뭐 기존에 어떤 걸 대체하려고 하기보다는 상황별 그 툴로서 전에는 없던 툴이 생긴 그런 개념 같아요. 티비 시절, 칼라 티비, 라디오 뭐 이러다가 전화기, 핸드폰, 뭐 스마트폰. 또 지금 당, 당연히 말씀하신 것 중에서 스마트폰 디바이스를 개개인이 가지고 있어, 있어야만이 이제 뭐가 돌아가는 그런 어, 인프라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거고, 레이어가 하나 생기는 그런 걸로 이해가 됩니다.
음. 음. 행사 후 관리가 되게 좀 이렇게 공급자 입장에서 엄청 중요한 부분인데요. 기존에 말씀대로 기존에 항상 설문조사 같은 거 현장에서 그게 계속 마케팅으로 활용되고 다음 회차에 항상 또 연락하잖아요. 이번 회차 방문한 사람들한테. 그럴 때 설문조사 이런 거 되게 중요한데 이게 미팅 테크놀로지로 하면은 이제 그 설문조사를 뭐 챗봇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들 그냥 웹, 모바일 앱에서 체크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더 마케팅이랑 연결도 더 쉽게 하고 그 사람의 관심사로 인해서 빅데이터 분석하고 이런 것도 되는데 이런 것도 원래 이제 본질이 있었던 것을 약간 이제 전환하는 거죠.
기존에 있는 그러한 뭐 이게 뭐 미팅이나 이런 솔루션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향후에는 통합 프로젝트 관리 툴로서 그래서 지속 가능한 활용 효과가 높은 그런 미팅 테크놀로지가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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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에는 예약하고 그런 쪽으로만 했었다면 통합관리 시스템이라고 해도 그냥 이제 공급자 입장에서 방문자의 참석자에 대한 정보였는데 앞으로는 어, 거기에서 지금 일어나는 모든 실시간 서비스부터 해서 기록 저장, 남, 나머지 사후 관리까지 해서 모두 통합이 돼야 되는 거죠.
현재로서는 보니까 가장 활용 효과가 높은 미팅 테크놀로지가 프로젝트 관리 툴이고요. 그 다음에 체크인 앱, 그 다음에 팀 커뮤니케이션 툴, 그 다음에 고객 관리 툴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다
행사 전시장 가면 뭐 어떤 제품을 보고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잖아요. 아, 이거 내가 접목시키면 좋겠다. 그 머릿속에만 있거나 내 수첩에 메모를 하고 그러는데 참석하신 분들이 다 그런 메모장을 그 행사에서 제공해주는 어떤 앱에서 그 특정 제품이 있으면 거기 메모를 좀 해놓으면 그 텍스트가 다 모여서 뭐 십만 명이 한 글 하나 적어주면 딱 봤더니 이 제품에 대해서 떠올리는 키워드나 의미 있는 아이디어들이 쫙 그룹핑이 돼가지고 새로운 신제품에 반영된다거나 거기, 거기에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마-, 마련될 수 있죠.
음.
이 아이디어에 대해 제일 잘하는 업체가 거기 또 등록돼 있으면 이 업체, 이 업체를 묶으면 뭐가 되겠다라든지.
음.
시간을 절약하고 업무의 효율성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온라인 이벤트를 생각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역 연계 엄청 중요하거든요. 원래는 이게 사실은 컨벤션이나 우리가 미팅 사업이 하나가, 포럼 하나가 들어오면은 그 지역에 엄청난 효과를 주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되게 큰 거를 갖고 오려고 그러는 거고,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이제 음, 코로나 이후로 사실은 지역이랑 연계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아쉬움이 좀 클 거거든요. 주변에 당장 뭐 식당부터 해서 많은 그런 산업이랑 다 연관돼 있는 거라서.
비즈니스, 그러니까 산업계 측면에서는 이제 드러나는 현상이 뭐 당연히 배달이 많아지는 측면이라든지 아니면 게임사 N, N, 뭐 쓰리엔이라고 뭐 게임사들이 되게 많이 벌었다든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쓰고 싶어도, 그러니까 뭔가를 하고 즐기고 싶어도 할 수 있는 게 이제 떼거지로 많아서 어디 가는 거를 다, 예, 블락을 했으니까 이제 혼자서 뭐 하거나 소규모로 뭐 하는 거 이런 걸 찾는데, 네, 저 그런 거를 잘, 아, 예측을 해야 될 것 같아요.